지금 저의 벅찬 숨소리가 들리십니까? 지금 중머리재까지 쉬지 않고 올라왔습니다. 잠시 후에 중머리재에 도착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 잠시 후에 뵙죠. 여러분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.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중머리재로 올라가는 가장 최고의 난코스입니다. 지금 중머리재 도착하고 있습니다. 거의 증심사에서 이 킬로미터, 해발고도는 해발고도는 육백 미터입니다. 산행시간 한 시간 쉬지 않고 물을 먹고 십 분 휴식 후에 입석대로 올라가 있습니다. 장불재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용수 삼거리에 도착하겠습니다. 자, 장불재까지 육백 미터 남았어요.
저 앞에 송전탑 보이시나요? 자, 송전탑이 보이면 거의 다 올라온 거예요. 화이팅! 이천이십 년 첫눈을 장불재 올라가는 무등산에서 보고 있습니다. 시원한 약수물 됐네요. 한 모금 먹고 가겠습니다. 자, 장불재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장불재 정상입니다. 자, 해발 구백 미터입니다. 구백 미터. 산행시간 삼십오 분, 삼십오 분 걸렸습니다. 중머리재, 중머리재에서 장불재까지 삼십오 분 걸렸고요. 저 앞에 있는 정상까지 저 식사 후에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정상이 보이고 있죠? 정상에 올라가면 너무 추워서 사진 찍을 수 없으니까 여기서 찍겠습니다. 자, 식사 후에 정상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입석대, 서석대까지 출발할 건데요. 무등산 위에 눈이 많이 와 있어서 아이젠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자, 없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이젠 꼭 챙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출발합니다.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정각입니다. 출발! 자, 입석대 올라가는 길입니다. 겨울 산행 낭만적이죠? 아, 입석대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장불재고요. 아, 아, 계속 올라가겠습니다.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입석대에서 서석대 올라가는 길이고 있습니다. 조금만 가면 정상이 나올 것 같아요.
야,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눈꽃이 많이 피었죠? 아, 천안봉 갈 수 없고요. 야, 계속됩니다. 십 분 쉬고 바로 하겠습니다. 아이젠이 없어서 반대쪽으로 내려가는데요. 다시 내려가겠습니다.